안녕하세요. 더맑은내과 원장 박민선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신장질환 큐 앤 에이라는 영상을 내보냈더니 여러분들의 호응이 꽤 좋고 여러 가지 질문이 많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소변색이 건강하고 관련이 있느냐라는 문의가 많이 있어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좀 알고 알아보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가 대표적인 소변 색깔의 변화를 각각 예를 해놨어요. 보통 요새 여러분들 소변 보시고 이런 약간 노르스름하고 맑은 물이 나와 있는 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정상적인 소변이죠. 그런데 소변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먹고 몸 안에서 일어나는 현상에 따라서 소변 색깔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어우, 내 소변이 너무 진해요, 너무 노래요, 왜 그럴까요? 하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요렇게 탈수증이 있어서 소변이 너무 농축됐다. 더운데 나가서 막 활동을 해서 땀이 나는 것보다 훨씬 물을 적게 마시면 남으면서 소변이 농축되면서 처음에 요렇게 연한 색의 소변이 정상이었는데 여기서 농축돼서 이렇게 아주 새노랗게 나, 나오는 경우, 내가 한 시간 전에 비타민을 먹었어. 그랬을 경우에 그 비타민에 있던 노란 색깔이 소변을 통해서 나오는 경우가 두 번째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진짜 질병이 있다라고 생각할 때에는 간이 나쁘고 황달이 있는 경우에 황달이 소변으로 조금 내려왔을 때 이렇게 노르스름한 소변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나오면 아마 피부색이나 눈 색깔도 약간 황달기가 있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대부분 이런 색깔이 나오면 먼저 물을 많이 마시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한번 소변을 보자. 그다음 또 한 가지 놓친 게 있는데, 하나는 일부 약을 복용하고 난 다음에 소변이 노랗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결핵약이 그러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내가 먹고 있는 약이 소변 색깔을 변하게 만들 수 있는지 약을 처방하신 선생님하고 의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머, 저 오늘 소변을 봤더니 피가 나왔어요 하고 이렇게 빨갛게 나와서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성일 경우에는 혹시 방광염이 있었는지, 나이가 많고 아무 증상이 없었을 경우에는 혹시 방광 내에 암이 있었, 암, 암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결, 결석이 있는 분들도 요로에 결석이 있으면서 거기에서 출혈이 있을 경우에 이렇게 빨갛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나오면 먼저 신장내과 선생님들하고 같이 의논을 하시는 게 옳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소변이 콜라 색깔로 아주 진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소변에 피가 섞이는 거를 저희가 의심하고요. 근데 같은 피인데 왜 이쪽은 빨갛고 이쪽은 새카매요? 그렇게 질문하실 수 있지요. 근데 요렇게 빨간 거는 신장보다 아래쪽에 있는 요도라든지 방광이라든지 요로에서 피가 나오는 경우에 이렇게 빨갛게 나오고요. 신, 그거보다 더 위에 신장으로부터 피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 신장 내 기관들을 지나 내려오면서 피가 새카맣게 변해서 마치 우리가 보통 죽은 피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검은 소변이 나왔을 경우에는 콜라 색깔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반드시 신장내과에 가서 진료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지금 예를 넣지 않았지만 또 한 가지 환자분들이 아주 저한테 자주 찾아오시는 소변이 변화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소변에 거품이 많이 나왔어요 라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소변에 거품이 나온다는 것은 소변의 양이 많아서 변기까지 낙차가 아주 압력이 심해 떨어지면서 나올 경우에는 거품이 나올 수 있는데, 신장 질환이 있을 때도 거품이 나오는 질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거죠. 신장이 나빠지고 소변의 단백질이라는 게 정상 농도보다 더 많이 나올 경우에는 소변이 나오면서 거품을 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단백뇨가 있을 때 거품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반대로 거품이 있다고 반드시 단백뇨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병원에서 소변 검사하고 단백뇨 없습니다 라고 정밀 검사까지 하고 말을 들으셨으면 더 이상 걱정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소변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먹은 음식, 그 다음에 내 몸의 상태에 따라서 색깔도 변화하고 양도 변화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변화가 항상 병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소변이 유난히 빨갛거나 유난히 검을 때에는 신장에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장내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